There's a party downtown, someone said that you're coming by. Let me know when you're here, meet me up for a smoke outside. I regret what I said, didn't mean it. Yeah, believe me, I guess I take it back. There's a party downtown, someone said that you're coming by. I know that summer was a big mistake. I just hope that we're still okay. You always pick me up and let me down. We're spinning around, losing our minds. Damned if we do, damned if we don't.
반갑습니다. 고부력 매니아입니다. 자, 오늘은 또 거제도 갯바위가 아닌 여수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여수에 위치한 연도라는 섬입니다. 연도. 원래 추자도로 2박 3일 일정을 잡으려고 했는데 기상이 조금 미리해서 여수 쪽으로 출조지를 바꿨습니다. 다행히 기상은 너무 좋네요. 자, 오늘 거제도가 아닌 여수에서 새해 첫날 멋진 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8시가 조금 넘었네요. 물때는 오늘 6물이고요. 딱 지금 만조입니다. 이제 날물로 돌아설 건데 어서 채비를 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미끼는 크릴과 옥수수로만 낚시를 합니다. 우선 시작은 발밑을 노려보고 발밑에서 입질이 없으면 점점 멀리 공략해보는 그런 방법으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수에서 첫 캐스팅. 조류는 물때가 물때인 만큼 조류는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잡어들 입질이 없는 거 보니 수온이 많이 떨어지긴 떨어졌나 봅니다. 와, 무슨 일이고 미역치. 야씨.
야, 무슨 일이고, 와, 사이즈 너무 작아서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 감시 같네요. 씨알이. 얘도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자. 자, 지금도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데 좀 비슷한 사이즈 애들 같거든요. 아, 이것도 감시네요. 이 씨알이 더 작아집니다. 씨알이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요. 자, 이래 보면 좀 커 보입니까? <laughs> 자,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어느 정도 집어가 된 것 같으니 밑밥은 한 주걱씩만 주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뭐가 씌어도 단디 씌있나 봅니다. 3자 벗어날락 했다가 2자로 다시 돌아가네요. 아, 오늘 감시 많이 쏩니다. <laughs> 무슨 일이고. 아, 이건 진짜 완전 살감시인데요. 너희가 지금 그러면 안 돼. 자, 이것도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자. 자, 그래도 여수낚시 1일차인데 사이즈는 작아도 대상어들이 반겨주네요. 욕심은 부리지 않습니다. 목표가 있을 뿐. 현재 물때는 이제 간조에서 초들물로 바뀌고 있는 시점입니다. 감시가 날라오네. 누구 형 없구나. 가자. 치어 수준, 치어 수준. 가자.
조금 나아졌다. 자, 니도 가자. 지금 입질 수심은 한 9에서 10m 정도? 우선 입질 포인트는 지금 요 반경, 제가 제 찌 있는 반경에서 지금 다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밑걸림도 크게 없습니다. 감시가 날라옵니다. 가자. 오늘 감성돔 최연소 기록을 했습니다. 가자. 가자. 자, 첫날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이즈 감성돔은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대상어를 본 거에 만족하고 내일 2일차 멋진 놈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쭌낙TV 형님하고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자, 맛있게 먹고 내일도 열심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수 낚시 이틀차입니다. 여기는 대부도라는 섬이고요. 오늘 저희 낚시 밴드 회장님 쭌낙TV 형님하고 동출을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가 다 돼가는데 주간 채비 해놓고 조금 쉬었다가 해 뜨고 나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7만 원 게 말이 되나?
와, 진짜 가볍네요.
네 시트 봐라.
오, 멍게 한 마리 했습니다. 멍게. <laughs> 무슨 일이고. 디퍼하고 있습니까 이게? 낚시는 과학이다.
고학이 아니고, 씨, 고기 겁나 많다.
진짜예?
<laughs> 찍히는 거는 그리 찍힌다.
우와. 자, 밑밥 들어갑니다. 첫수 축하합니다, 형님. <laughs> 그 생선이 있네, 얘.
어.
여차 느낌 안 납니까?
약간. 야, 요 오는 길도 여차 같더라.
맞아. <laughs> 아, 잘 먹습니다, 형님.
아.
예, 맛있는데, 형님. 자, 볼락도 올라옵니다. 가자. 자, 지금 들물이 아주 힘차게 오른쪽으로 흘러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조류인데요. 꼭 거제 여차랑 비슷한 갯바위 조건입니다. 야, 씨알 좋네, 형님. 역시 물이 빠른 데는 씨알 다 커. 쏨뱅이가 가자. 왔다. 한 마리 왔다, 형님. 자, 드디어. 잘다, 형님. 자, 방금 입질은 원줄까지 가져가는 시원한 입질이었습니다. 사이즈가 다소 아쉽지만 2일차에도 대상어를 만났다는 거에 만족하고 좀 더 좋은 씨알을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조류가 계속 수시로 변하고 있습니다. 발밑으로 붙었다가 뻗어 나갔다가 지금 그럴 때마다 면사 조절을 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낚시가 조금 까다롭네요.
자, 원래 3일차까지 낚시를 할 예정이었는데 어제 급체가 나는 바람에 3일차 낚시는 포기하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이틀간 낚시를 하면서 비록 큰 사이즈의 감성돔은 보지 못했지만 대상어를 봤다는 거에 만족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여수로 리벤지 낚시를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